네, 우리 오늘 그 말씀은 우리 율법수여와 거룩한 준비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이제 주시려고 하는 그런 직전의 장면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나라, 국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꼭 필요한 요소가 있죠. 바로 우리가 국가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라고 하기도 하는데, 바로 땅, 그리고 국민과 그리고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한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땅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나라를 이루는 국민들이 필요한 것이고, 또 마지막으로는 주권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 주권의 뜻은요, 국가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최고 권력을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그 국가의 어떤 중요한 사안들 또 사항들을 결정하는 최고의 권위, 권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주권을 이루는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법과 사상이라는 것입니다. 법이 있어야 결정을 하죠. 법이 있어야 어찌 보면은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결정을 할 수 있고 나라를 굳건하게 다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들, 우리나라만의 헌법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들은 이 법을 지켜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나라로 세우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이제 출애굽하시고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전에는 그냥 히브리 백성들이었어요. 히브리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후에 이 광야 안에서 이스라엘을 한 나라로 만드시고 계신 것이죠. 땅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또한 여러분, 나라를 이루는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이란 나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번창하게 하시고 국가를 이룰 만한 많은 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땅과 국민이 이제 준비되어졌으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권이죠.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 곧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순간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드디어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나라를 이루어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도깨비 방망이처럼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계획과 분명한 질서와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연수에 따라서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보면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이 차근차근 배우고 성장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분명한 계획과 분명한 목적을 가지시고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세워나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율법과 계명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또한 분명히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우리 출애굽기 24장 우리 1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율법과 계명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 하도록 주신다고 하셨죠? 가르치도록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이라뇨, 교육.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교육과 지식 전달은 다릅니다. 여러분, 지식 전달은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거지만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교육이라는 것은요, 지식 전달을 포함해서 그 지식을 받는 사람이 변화되고 성장되는 그런 것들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교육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나라에게 이제 가르치라라는 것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 전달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며 무엇을 하고 싶어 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달아 알게 하라는 것이고, 이거와 더해서 더 큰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는 애굽의 노예 습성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에는 아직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장하고 변화해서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 목적을 가지시며 가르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의 교육을 받아온 것입니다. 우리가 설교 시간에 아니면 또 우리가 성경의 묵상과 또 성경의 필사를 통하여서 시시때때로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고 알아왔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진 말씀대로 우리 성도님들이 순종하셨고 성장하셨고 변화되어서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곧 여러분들, 하나님에 대한 교육은 곧 성장과 변화를 꿈꾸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우리 자녀들, 아들, 손자, 손녀들 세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말씀에 대한 지식 전달을 넘어서서 그 말씀을 통하여 변화되고 성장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특별히 이 율법과 계명을 가르치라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를 산으로 부르시는데 모세가 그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뭔가 좀 준비를 하고 있었죠. 자, 먼저는 여러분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시내산으로 올라가기 전에 그 남겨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어떤 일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론과 훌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찌 보면 이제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 자신의 자리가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라는 그런 자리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럼 그 부르심을 따라갈 때에는 그 모세가 그 자리를 떠나니까 빈자리가 생기는 것이죠. 그 빈자리를 그냥 방치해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방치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란스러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론과 훌을 세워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떠한 사역과 어떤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가끔 보면 나이가 젊을수록 그런 오류를 많이 범하더라고요. 자신이 가정에서 있었던 자신의 자리, 자신이 어떤 공동체에서 있었던 그 자신의 자리가 비워짐에 대한 것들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방치해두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다라고 생각해서 떠나는 그런 제가 젊은이들을 종종 봤습니다. 결국에 남겨진 가족들, 남겨진 사람들은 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들도 많이 봤어요. 오늘 우리가 오늘 모세의 이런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배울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거룩하며 분명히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부르심에 합당한 우리가 그 자리가 비워졌을 때 그것 또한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그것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온전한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일을 감당함으로 내 가정에서 아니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자리가 비게 생겼다면 우리는 그 자리를 메꾸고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위해 기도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이러한 자신의 빈자리를 채우는 남겨진 자들이 혼란스럽지 않고 어려워하지 힘들어하지 않도록 그 자리를 메꿔주죠. 그리고 이제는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여호수아의 보좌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산에 오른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은 어떤 독불장군식으로 내 혼자 다 한다라는 것, 그것보다는 내 옆에 있는 동역자와 함께하는 것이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지혜로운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 여호수아는 항상 모세 옆에서 따라다닙니다. 어찌 보면 비서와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보좌관 같기도 하고 어쩔 때는 실행하는 대장, 실행대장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옆에서 모세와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이처럼 모세는 동역자들과 함께 또한 자신의 빈자리를 채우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산에 올랐습니다. 산에 오르고 나서 하나님의 영광이 엄청나게 두렵게 임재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물론이고 저 멀리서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초자연적인 현상을 보며 두려움에 떨죠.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부터 그랬어요. 창세기부터 우리가 신약 성경에 이르기까지 절대자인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에 보면 공통적인 반응은 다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영광이 임재하실 때 우리가 죄된 모습을 가지고 우리 안에 죄성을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너무 쉽게 아니면 너무 편하게 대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임하실 때에 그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있는 이 세상의 존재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두려움의 임재 앞에 올랐습니다. 이제 16절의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세가 산에 올랐습니다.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바로 뭔가 주셨으면 좋겠죠. 하나님은 부르셨으니까 그날 바로 돌판에 계명을 쓰셔서 그냥 주시면 얼마나 편하고 좋겠습니까? 근데 이 산에 오르고 나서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전까지 모세는 엿새 동안, 6일 동안 거기서 머무르고 있었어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에게 6일 동안이나 거기서 기다리게 하셨을까요? 또한 모세는 그 6일 동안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추정하며 우리가 성경 가운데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6일 동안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만날 것을 기다리며 자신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회상하고 감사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6일 동안의 기간은 무엇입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됐다는 거예요. 모세가 거룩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일꾼이며 분명히 훌륭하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정도로 굉장히 신앙이 좋은 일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면할 때에는 준비 기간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정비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정비하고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거룩함의 성결함의 그런 기간이 필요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항상 우리는 이런 정결한 마음, 성결한 마음, 하나님을 향하는 거룩한 믿음의 마음을 항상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짧지만 예배 전 적어도 5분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도로 우리가 또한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정비하며 예배를 준비하는 것, 하나님을 만날 것을 준비하는 것은 정말로 소중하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세는 6일 동안 하나님을 만나기 전 준비를 하고 7일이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을 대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마지막에 읽었던 18절의 말씀에 보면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굉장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오랫동안 그 산에 머무릅니다. 40일 동안 머물렀다는 것이죠. 아니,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할 땐 십계명 써주시고 또 하나님의 여러 가지 계명을 돌판에 써주시는 게 뭐 그리 오래 걸렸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40일 동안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있었으며 신비한 체험을 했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과 계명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대한 것들을 깨달아 아는 기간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그 신명기 9장 9절, 신명기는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기 전 자기의 마지막 고별 설교가 신명기잖아요. 이 신명기 9장 9절에 보면 모세가 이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머문 것을 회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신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로 오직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일에만 몰두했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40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서 오직 하나님하고만 교제를 했던 것이죠. 얼마나 은혜롭고 영광스럽고 신비한 일이었던 그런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40이라는 것은 굉장히 성경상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세뿐만 아니라 이 성경상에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던 성경의 인물들에 있어서 이 40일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 노아 홍수 때에 하나님의 심판의 홍수가 본격적으로 임했던 기간과 그리고 홍수의 물이 사라졌던 기간이 각각 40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선지자 엘리야가 단식을 하면서 하나님을 교제하고 하나님을 묵상했던 기간이 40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신약성경에 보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금식하신 기간이 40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에는 40이라는 숫자는 그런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련과 고난의 기간이면서 또한 이 시련과 고난의 기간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임하는 기간이 이 40이라는 또한 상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40일 동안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독대했다는 것은 분명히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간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시는 그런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곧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또한 이루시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운 시간이었던 것이죠. 곧 여러분들, 우리가 또한 가질 수 있는 이 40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고 또한 은혜로운 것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우리의 인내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굉장히 조급합니다. 뭔가 하나 또 목적이 생기고 뭔가 갖고 싶은 게 생기고 이루고 싶은 게 생기면 빨리 했으면 좋겠죠. 빨리 받았으면 좋겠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충분한 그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릇이 되기까지 그 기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인내함이 필요한 겁니다. 인내함이 필요한 겁니다. 특별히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많은 인내하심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뭐 다 기도하면 한 번에 변화되고 잘 됐으면 좋겠지만 다 느끼시고 지금까지 다 봐왔듯이 기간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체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목표 안에서 우리의 기도를 이루시고자 하는 분명히 주님의 섭리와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연단의 기간일 수도 있어요. 훈련의 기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며 거룩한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들은 분명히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시내산의 사건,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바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가지신 계획을 이루실 때에 분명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시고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이고, 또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날 때에 거룩함 또한 성결함에 우리는 준비함이 우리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에 인내함을 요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축복을 받아 누릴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내함의 신앙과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율법수여와 또한 우리 거룩한 준비라는 이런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눴고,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삶 속에서 모세를 또한 잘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또한 승리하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